양파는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식재료이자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채소입니다. 동의보감과 같은 옛 의학서적에도 그 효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양파의 성질, 따뜻한 성질. 양파는 성질이 따뜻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랫배가 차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에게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맵고 달며 독이 없음. 양파의 매운맛은 황화알릴이라는 성분 때문이며 익히면 단맛이 강해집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양파의 주요 효능. 일. 혈관 건강 개선. 혈관 청소부. 양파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입니다. 퀘르세틴, 혈관벽의 손상을 막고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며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여줍니다. 황화알릴, 알리신, 혈액 응고를 막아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이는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 항암작용. 양파에는 퀘르세틴, 미리시틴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발암물질의 전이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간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삼. 당뇨병 예방 및 개선. 양파의 황화알릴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을 하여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 면역력 강화. 풍부한 비타민씨, 퀘르세틴 등 항산화 물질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여 감기나 다른 감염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 해독작용. 양파의 유황 성분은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중금속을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육. 피로회복. 양파의 알리신은 비타민 비원의 흡수율을 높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칠. 소화기능 개선. 양파는 위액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과 변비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팔. 불면증 개선. 양파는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을 돕는 효능이 있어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및 부작용. 위장 자극. 생양파는 매운맛이 강하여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위장 장애가 있거나 위가 약한 사람은 공복에 섭취하는 것을 피하고 익혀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주의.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복부 팽만감, 가스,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찬성질. 양파는 기본적으로 따뜻한 성질이지만 익히지 않은 생양파를 너무 많이 먹으면 몸이 차가워질 수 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익혀 먹을 때 양파의 황화알릴 알리신 성분은 열에 약해 칠십 이상에서 파괴되므로 혈액순환 개선 효과를 위해서는 생으로 먹는 것이 좋지만 퀘르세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은 열에 강해 익혀 먹어도 손실이 적습니다. 양파 섭취 팁. 생으로 먹을 때 양파를 썰어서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실온에 두면 매운 성분이 날아가고 건강에 유익한 효소로 변합니다. 껍질 활용. 양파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폴리페놀, 퀘르세틴 등 항산화 성분이 훨씬 더 풍부하므로 육수를 낼 때 껍질째 활용하면 좋습니다. 기름에 볶기. 양파를 기름에 볶아 먹으면 퀘르세틴과 같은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